바람이 이렇게. 코코나 이제 어디 가는 거야?
저희는 또 투어를 하러 갑니다.
코코나 여기 어딘가요?
여러분, 여기는 남부 투어의 첫 번째 코스 에메랄드 밸리입니다. 아니, 물 색깔이 완전 투명하고 안에 물고기랑 산호초들이 그냥 보여요. 물속에 들어가지 않아도 어항 속을 지금 구경하는 느낌입니다. 정말 신기해요. 이런 물 색깔은 진짜 처음이야. 여러분, 갑자기 비가 와요. 역시 날씨 요정. 오히려 좋아.
근데 해가 쨍쨍 떠 있는데, 저 무지개다.
우와. 여기서 무지개를 보다니 대박인데? 여기는 에메랄드 밸리입니다.
에메랄드 밸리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투어 두 번째 코스 세티만 전망대인데요. 여기 풍경이 정말 예뻐요. 제가 예전에도 여기 한번 와보고 너무 예뻐서 오고 싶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도 이 풍경 한번 감상해 보시죠. 여기는 전망대입니다. 와, 여기는요 세 번째 투어 코스인 솔레다드 요새입니다. 저희가 별빛 투어 때 왔던 곳이에요. 낮이랑 밤이랑 분위기가 너무 다르고 풍경이 진짜 예뻐요. 반전 매력이 있는 곳이야. 찍게 미래야, 일로와. 알았어, 갈게. 사진 찍으러 갑시다. 여러분, 저는 네 번째 포인트에 왔어요. 제가 어제 여기를 다녀왔었거든요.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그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거북바위야?
자, 여러분, 여기가 지금 5번째 코스예요. 와, 이런 풍경 역시 괌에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여기는요, 자연이 만들어낸 풀장이 있는데요. 아니, 진짜 어항이 따로 없다니까? 어떻게 이렇게 물속이 투명할 수 있냐고요. 물고기도 내 눈에 진짜 보여요. 한번 봐보세요. 여기가 사진 스팟인 이유가 있습니다. 와, 풍경도 예쁘고 사진 스팟 정말 많으니까 꼭 오셔야 돼요. 여러분, 여기 뒤편에 바로 카페가 있어서 좀 휴식을 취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기 뒤에 있는 곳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휴식을 취하시면 됩니다. 와, 진짜 이게 뭐야. 대박이야. 남부투어 너무 재밌어요. 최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 사랑의 절벽인데 요새 굉장히 핫플이래요. 저희 망고 주스인데요.
들고 있는 건 뭡니까?
구경하기 전에 시원하게 마시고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예뻐요. 안에 한번 둘러보러 가시죠. 여러분, 사랑의 절벽이란 이유가 있는 게 뭐냐면요. 이렇게 메모를 해서 자물쇠를 걸어놔요. 이제 소원 같은 거를 적어서 이렇게 걸어놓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와, 며칠 전에 결혼하신 분이네. 23년 12월 2일 날 결혼하셨네. 행복하세요. 여러분, 여기 사랑의 전망대에 올라가려면 3달러래요. 3달러. 여기 앞에서 입장료를 사서 가시면 됩니다. 와, 여기 안이 되게 예쁘게 잘 꾸며져 있어요. 한번 올라가 보자고. 와, 여러분, 사랑의 절벽 진짜 너무 예뻐요. <gasps> 뒤로 보이는 이 바다 진짜 대박입니다. 풍경이 진짜 너무 멋있다. 이렇게 차가 대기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끝나는 건가요?
네, 남부투어 끝!
왜 그러세요? 코코나, 지금 어디 가는 건가요?
네. 지금 저희는 오늘 밥도 먹고 공연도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버스가 오거든요. 요걸 타고 저희는 갈 거예요. 가서 보여드릴게요.
코코나 어디로 가는 건가요?
저희 예약한 자리로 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 진짜 무대가 너무 예뻐요. 좀 이따 여기 옆에서 공연을 한다고 하는데 엄청 스토리가 있는 공연이라고 해요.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밥은 저기 뷔페에서 먹고 싶은 만큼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 와! 아니, 여기 생맥주도 팔고 있어요. 7.5달러. 9,500원 아사히 생맥. 이거 달라고 해야겠다.
Polikao. But you have no name. We should change that. What is your name, madam?
Hands up in the air. Up, up, up. Now wave them like you just don't care. All right.
재밌었어요. 집에 가자. 안녕.